구원의 확신 7번 사도행전 27장 2절 말씀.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행선할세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아드라뭇데노는 죽음의 공해라는 뜻이에요. 서아시아의 북서쪽 끝에 있던 무시아의 옛 항구 도시 이름인데 오늘날 에드레밋 근처에 있대요. 바울은 가이사에게 호소하고자 팔레스타인의 해안을 따라 항해하는 아드라뭇데노 배를 탔는데, 근데 생각지도 않은 사람이 같이 배에 올라 함께 행선했어요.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가 로마로 가는 배에 함께 승선을 한 거예요. 아리스다고가 에베소에 있을 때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볼까요? 사도행전 19장 24절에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아데미의 은감실을 만들어 직공들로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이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유족한 생활이 이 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아시아 전부를 통하여 허다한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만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전각도 경홀히 여김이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분이 가득하여 외쳐가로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성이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잡아가지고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들어가는지라.
바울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함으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고 하나님께 예배드렸는데 에베소 사람들이 아데미 우상을 버림으로 장사하는 자들이 많은 타격을 받게 되자 저희들이 분이 가득하여 온 성을 요란하게 선동하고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잡아가지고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들어가 2시간 동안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라고 외쳤어요. 사도행전 19장 35절에
서기장이 무리를 안돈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 성이 큰 아데미와 및 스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전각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주님께서 서기장을 통해 무리들을 안돈시키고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구해주셨어요. 이때 처음으로 등장했던 주인공이 바로 아리스다고예요. 그 일 후에도 고린도에까지 같이 가서 바울과 함께 사역했었는데 아리스다고는 오늘 바울이 로마로 가는 배까지 함께 올라 행선했고 로마에서도 바울과 함께하며 사역을 도왔어요.
빌레몬서 1장 24절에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아리스다고는 로마 감옥에까지 함께하면서 바울을 도운 것을 볼 수 있지요. 골로새서 4장 10절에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으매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골로새서는 바울과 아리스다고가 로마 감옥에 함께 갇혔을 때 기록한 서신이에요. 로마로 가는 이 배에 누가 함께 승선했었나요? 의연 누가가 함께 승선했지요. 주님께서 바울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되도록 이렇게 귀한 동역자들을 붙여주셨어요. 꿈나무들, 이 사도행전은 누가 기록했나요? 누가가 기록했기 때문에 우리라고 기록했어요. 사도행전 27장 3절 말씀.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음을 허락하더니
가이사랴에서 시돈까지 하루가 걸려 도착했는데 감사하게도 백부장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하여 시돈에 있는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는 것을 허락했어요. 주님께서 친절한 율리오 천사를 붙여주셔서 로마 여행을 한층 부드럽게 갈 수 있게 해 주셨어요. 다 같이 주님은 내 편, 항상 내 편, 영원한 내 편. 하나님께서 바울 편이 되셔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요. 바울을 끝까지 도운 누가와 아리스다고의 충성을 우리도 닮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힘차게 노래 불러볼까요? 다 같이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성경 말씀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참 잘했어요. 사도행전 27장 4절 말씀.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바람의 거스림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행선하여
구브로는 지중해에서 세 번째 큰 섬인데 구리가 많이 생산되는 곳이에요. 바울과 바나바가 1차 전도 여행 때 제일 먼저 이곳에 도착하여 전도했었어요. 구브로의 수도 바보에 있는 총독 서기오 바울이 바울의 전도로 구원받았지요. 지금 그 구브로 해안을 지나 순풍을 타고 부드럽게 행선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27장 5절 말씀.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성에 이르러
길리기아 다소는 바울의 고향인데 그곳을 지날 때 부모님 생각이 많이 났겠지요. 밤빌리아에서는 1차 전도 여행 때 예루살렘으로 누가 도망갔었나요? 마가 요한이 도망갔었지요. 그러나 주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멋진 사역자로 세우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소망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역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이니까 끝까지 예수님 바라보세요. 루기아는 열기란 뜻이에요. 동쪽으로 밤빌리아, 북쪽으로는 브루기아, 남쪽으로는 지중해 연안에 접한 소아시아의 로마 속주인 산악지대로 산림이 울창하고 산물이 풍성하며 경치가 아름답고 또 바다를 끼고 있어 통상무역으로 크게 번창한 지역이기도 했어요. 이곳은 사도 바울이 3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귀향할 때 루기아 주에 속한 항구 바다라에서 베니게의 두로항으로 가는 배를 갈아탄 적이 있었던 곳이에요. 사도행전 27장 6절 말씀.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루기아 주의 항구 도시 무라에서 로마로 가는 곡물 수송선 알렉산드리아 호로 갈아탔는데 여기서 우리는 누구인가요? 바울, 누가, 아리스다고지요. 여기까지는 아무 탈 없이 순조롭게 여행을 하게 되었는데 배를 갈아타고 로마로 가는 길에도 무탈했으면 좋겠지요. 그러나 어떤 일이 일어나도 이 배에는 누가 함께 계신가요? 예수님께서 함께 동행하시니까 아무 걱정할 거 없지요. 다 같이 고고! 계속 전진! 사도행전 27장 7절 말씀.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의지하고 행선하여.
니도는 매임이란 뜻이에요. 소아시아 남서쪽 연안에서 에게해를 향해 길게 뻗은 니도 반도 서쪽 끝에 위치한 항구 도시인데 풍랑을 피할 수 있는 지정학적 요인 때문에 많은 배들이 정박하여 고대에는 번성한 도시였대요. 로마로 압송되던 바울 일행을 태운 배가 지나가던 중 풍세가 워낙 거세어 살모네 앞을 지났는데 살모네는 그레데 섬의 동북쪽에 있는 갑인데 오늘날에는 시데로스 갑이라고 해요. 갑은 바다 쪽으로 부리 모양처럼 뾰족하게 뻗은 육지를 말하는데 곶이라고도 해요. 우리나라에는 월곶도 있고 호미곶도 있고 당산곶도 있고 제주곶도 있어요. 로마로 가던 바울의 배가 에게해에서 강한 서북풍을 만나서 선장이 진로를 바꾸어 이 살모네갑 앞바다를 남하하여 그레데 섬에서 바람을 피해 서쪽으로 진행하려고 그레데 해안을 의지하고 행선했어요. 그레데는 그리스 반도 남동쪽 약 100여 킬로 지점에 위치하는 지중해상의 큰 섬이에요. 동서 길이가 260여 킬로미터, 남북 길이가 60여 킬로미터이며 유럽과 소아시아를 잇는 무역, 교통, 군사 요충지로서 크레타 문명의 발상지기도 했어요. 구약에서는 갑돌로 불렀으며 블레셋 일파의 원거주지였고 원주민은 그렛 사람으로 불렸어요. 그레데는 오순절 성령 강림 역사를 통해 예루살렘을 순례한 그레데 출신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에 의해 일찍부터 복음이 전파되었다고 해요. 로마 감옥에서 1차로 석방된 바울은 디도와 함께 이곳 그레데에서 복음 사역을 했는데 그 뒤 디도는 이곳 그레데에 남아 계속 교회를 다스리고 목회를 하였어요. 바울이 디도에게 보내는 목회 지침서를 보면 그레데 사람들의 성향이 어떤지 잘 볼 수 있는데 이곳을 지나는 동안 한번 잠깐 살펴볼까요? 디도서 1장 5절에
내가 너를 그레데에 떨어뜨려 둔 이유는 부족한 일을 바로잡고 나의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명호 어린이, 여기서 너가 누구일까요? 디도지요. 디도를 그레데에 남겨둔 것은 각 교회의 지도자를 세우려고 하셨는데 바울은 디도에게 사역자를 양성하고 선발하는 데 대한 지침서를 세세히 알려주었어요. 여러분도 이 말씀을 놓고 이에 합당한 자인지 스스로 자신을 진단해 보세요. 디도서 1장 6절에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 하는 비방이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감독을 선정할 때는 사람들에게 평판이 좋아야 하고 한 사람을 아내로 맞아야 하며 그 자녀들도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택하고 행여나 자녀들이 그 부모에게 난폭하거나 순종하지 않는다는 소문이 난 가정은 감독자로 선정하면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디도서 1장 7절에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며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라고 하셨지요. 옛날의 청지기는 양반집에서 잡일을 맡아보거나 시중을 들던 사람을 말해요. 하나님의 청지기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므로 흠잡을 데가 없어야 하고 교만하거나 참을성이 없거나 술고래이거나 싸움꾼이거나 돈에 욕심이 많은 자는 안 돼요. 디도서 1장 8절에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을 좋아하며 근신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감독은 손님을 잘 대접하고 착한 일에 앞장설 줄 알아야 하고 분별력이 있어야 하고 모든 일에 공정하고 깨끗한 양심의 소유자이고 올바른 판단력을 가진 자라야 했어요. 디도서 1장 9절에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스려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감독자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의 복음의 확신을 가지고 한입되어서 배운 말씀을 그대로 다른 사람에게 잘 가르치고 진리를 반대하는 자들에게는 그 잘못을 분명하게 지적해 줄 수 있어야 된다고 하셨어요. 디도서 1장 10절에
복종치 아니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특별히 할례당 가운데 심하니
할례를 받아야 구원이라고 주장하는 할례당이 특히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헛된 말로 속이고 있었어요. 디도서 1장 11절에
저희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일을 취하려고 마땅치 아니한 것을 가르쳐 집들을 온통 엎드러 치는도다.
할례당들은 교회에서 절대 말하지 못하도록 단호하게 입단속해야 하고 모든 교제건이 투명하도록 철저히 보고해야 돼요. 이런 자들은 이권을 탐하고 지도자에 대해 항상 부정적이고 질서를 무너뜨리고 있어요. 이런 자들과 말을 섞으면 영혼이 혼탁해져서 말씀이 들리지 않기 때문에 조심해야지요. 디도서 1장 12절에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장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장이라 하니.
당시 그레데 사람들은 이렇게 게으르고 거짓말을 잘 하기로 유명했어요. 행동이 얼마나 심했는지 악한 짐승이라고 했고 자기 실속만 챙기고 게으름장이었어요. 헬라어로 그레데인처럼 말하다의 뜻을 가진 크레티조는 거짓말하다는 말과 동의어로 사용되는 것만 보아도 그레데인들의 거짓말하는 정도를 여실히 짐작할 수 있겠지요. 이런 곳에 디도를 남겨둔 것은 이런 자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지도자를 세워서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성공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였어요. 그레데 섬의 대표적 도시로는 살모네, 라세아, 미항이 있는데 지중해를 항해하는 대부분의 배들은 그레데 남단을 통과했어요. 이렇게 그레데에 있는 살모네를 지나서 그레데 해안을 의지해서 계속 항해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27장 8절 말씀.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 성에서 가깝더라.
겨우 가까스로 그레데의 바닷가를 지나 미항이라는 항구에 도착했는데 미항은 지중해상의 그레데 섬 남쪽 해안에 위치한 항구 도시예요. 미항은 이름 그대로 아름다운 항구라는 뜻이에요. 이름만 들어도 한번 가보고 싶지요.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 황제 앞에서 재판받기 위해 로마로 향하던 바울 일행은 배가 바람을 피하기 위해 이곳에 잠시 정박을 했는데 미항은 항만에 작은 섬들이 있어 계절풍에서 배들을 보호해 주기는 하지만 심한 바람 때문에 겨울철에 정박하는 것은 적절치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